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프라테스에 쏟으니 강물이 말라버려서 해돋는 곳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마련되었습니다. 나는 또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예언자의 입에서 개구리와 같이 생긴 더러운 영 셋이 나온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귀신의 영으로서 기이한 일을 행하면서 온 세계의 왕들을 찾아 돌아다니는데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큰 날에 일어날 전쟁에 대비하여 왕들을 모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보아라, 내가 도둑처럼 올 것이다. 깨어 있어서 자기 옷을 갖추어 입고 벌거벗은 몸으로 돌아다니지 않으며 자기의 부끄러운 데를 남에게 보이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 세 영은 히브리 말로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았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으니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다 되었다 하는 큰 음성이 울려 나왔습니다. 또 번개가 치고 음성들이 나고 천둥이 울리고 큰 지진이 일어났는데 이런 큰 지진은 사람이 땅 위에 생겨난 뒤로 일찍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큰 도시가 세 조각이 나고 민족들의 도시들도 무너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큰 도시 바빌론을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는 독한 포도주의 잔을 그 도시에 내리시니 모든 섬들이 사라지고 산들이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그리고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 위에 떨어지니 사람들은 우박의 재앙이 너무도 심해서 하나님을 모독하였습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여섯 번째와 또 마지막 진노의 대접이 쏟아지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여섯 번째 대접이 쏟아질 때에 일어나는 그 상징적 사건을 집중적으로 기록하고 있죠. 이 천사가 이 유브라테스 강에 대접을 쏟았는데 강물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말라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은 우리가 자연적인 어떤 재앙으로만 이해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적인 섭리 그리고 구속사적 심판을 위한 하나님의 준비로 우리가 이해되어야 합니다. 이 유프라테스, 구약에서 지칭하고 있는 이 유브라데라고 하는 것은 구약에서 이 바벨론이나 앗수르와 같은 이 제국들이 이스라엘을 침공할 때에 항상 그 넘어서던 경계였습니다. 이 경계를 상징적으로 지금 다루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유브라데가 마른다라고 하는 의미는 두 가지 정도의 의미를 어, 가지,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의미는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어, 기록된 것처럼 해돋는 곳에서 오는 왕들의 길, 그러니까 이 강이 말라서 어떻게 된 것입니까? 침공할 수 있는, 그들이 쉽게 더 침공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다라고 한 것이죠. 그러면 이 왕들의 어, 왕들의 어, 어, 이 왕들이 그럼 누구에게 있습니까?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설명된 것처럼 용, 그리고 짐승과 거짓 예언자의 그 입에 미혹되어서 온 이 세 개의 왕들입니다. 그래서 이 종말의 때에 이 사단에게, 사탄에게 선동된 이 권력들, 어, 전체의 권력을 지칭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대접을 쏟음으로써 어, 이들이 침략할 길을 열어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좀 모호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를 심판하신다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인데, 그 두 번째 의미를 보면은 더 명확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의미로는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려고 이 의도적으로 이 장을 마련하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 명량해전을 아시죠? 이순신 장군이 어, 일본 함대와 맞붙을 때에 열세 척으로 백삼십삼 대의 어, 함대를 맞붙을 때에 이순신 장군이 어떤 지혜를 발휘했습니까? 이 예측이 어려운 해류가 있는 그 장소로 이들을 유인하죠. 그리고 그 장소를 이용해서 적군의 진영을 망가뜨리고 진두지휘를 어렵게 만들어서 그들을 후퇴하게 만듭니다. 아, 물론 이 이순신 장군 사람의 지혜와 또 하나님의 지혜와는 결코 견줄 수는 없지만, 어, 여기서 나타내고자 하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완전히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 장에 끌어들여서 주도적으로 이 모든 일들을 계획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전쟁을 벌이기 위해서 이 아마겟돈의 이 왕들이 모이는 모습을 우리 성도가 시각적으로 느끼기에는 어떻습니까? 엄청난 위기감, 위압감, 그리고 그리스도인들로서 보이는 그 위기가 느껴지지만 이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사실은 이 전쟁의 주도권이 유브라데를 마르게 하신 하나님께 있다.
악이 연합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 으쌰으쌰하는 이 무서운 상황은 사실은 하나님의 심판 계획 안에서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주권자이시다 라는 것이 바로 이 계시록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단지 최후의 사탄이 최후의 반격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고 대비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악의 연합을 이 심판의 무대로 불러들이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의 주권이 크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사탄의 세력이 무섭게 연합하는 모습이지만 그 실상은 하나님의 심판을 향해 그들이 스스로 걸어가고 있는 모습을 연상하게 하는 것이죠. 여기에 우리 성도가 갖는 큰 위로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지혜롭고 강력하게 연합할지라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는 그 모든 전략과 계획이 무용지물이다. 그리고 자충수에 불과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상의 어떤 힘도 연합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사실을 믿는 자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믿음이 바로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로서의 첫 번째 준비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 이 역사를 우리 성도님들께서 신뢰하시면서 담대함으로 오늘의 주어진 하루를 온전하게 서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십육 장의 이 전개를 보면 매우 숨가쁩니다. 긴박합니다. 그렇게 이어지다가 십오 절에 어떠한 전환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보아라, 내가 도둑같이 온다. 너희들은 항상 깨어 있어서 너희 옷을 지켜서 입고 벌거벗은 몸으로 다니지 말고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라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먼저 도둑은 예고하고 어떤 집을 털지 않습니다. 또 아무도 모르는 때에, 생각지도 못할 때에 그들은 찾아오죠. 그런데 이게 왜 어떻게 해서 경고와 위로가 되는 것입니까? 경고로서는 이런 것입니다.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성도는 항상 깨어있으라 라고 하는 것이죠. 이 깨어있다라고 하는 의미는 우리가 본문에서 어떻게 찾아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호랑이한테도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그런 의미는 아니겠죠. 오늘 십오 절 말씀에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깨어있으라 함은 바로 옷을 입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도 굉장히 엉뚱한 말로 들릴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엄청난 혼돈의 상태죠. 전쟁과 이 심판의 그 소용돌이의 한가운데 처해져 있는 상황인데 옷을 입으라 라고 하는 말이 어떻게 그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옷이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서는 어떤 의미로 쓰여져 있는지 알면 우리가 참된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옷에 대해서 의와 정결함을 상징하는 데에 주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옷을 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전쟁 속에서도 그 영적 정결함을 유지하는 자, 곧 죄와 세속의 영향력 속에서도 신앙과 그 삶의 순결을 지켜내는 자를 뜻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깨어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또 왜 중요한 것일까요? 그것은 이 전쟁의 한가운데서 교회가, 성도가 오직 믿음과 정결함으로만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역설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는 무기를 들고 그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아마겟돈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깨어있음과 옷 입음과 곧 믿음과 거룩함으로 이 전쟁에 참여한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계시록의 말씀은 단지 어떤 종말의 사건을 대비하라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만 우리가 받을 것이 아니라 오늘의 삶이 깨어있음의 시간으로 사라져야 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종말은 누구도 알 수 없고 악의 연합은 더욱더 강해져 갈 것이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는 것입니까? 이 성도의 깨어있음, 옷 입음, 믿음과 이 정결함을 통해서 약속하신 하늘의 복을 하나님이 이행하시고 펼치시겠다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복은 어떤 복입니까? 우리가 마지막 날에 수치를 당하지 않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 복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오늘 십육 장 본문과 그리고 오늘 이 중점적인 이 십오 절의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무서운 심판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결정적인 초대의 메시지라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혼돈과 두려움 가운데에 자신의 거룩한 옷을 잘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으로 입혀진 의의 옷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옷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성령으로 씻기어진 그 정결의 옷을 잘 지켜 입으시고 우리가 그 심판의 날을 맞이함이 아닌 하나님의 복을 받는 날로 살아가시는, 기대하시는, 갈망하며 오늘을 지켜 살아가시는 우리 성대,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목장을 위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목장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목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목장들이, 성도들이 복음의 진리로 하나가 되는 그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그리고 각 목장이 또 영성으로 깨어있는 지체들이 되어서 서로의 울타리가 되어주고 삶과 신앙이 연결되는 그런 나눔의 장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우리 목장 식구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입히신 옷을 잃지 아니하도록 잘 지켜 그 옷을 입을 수 있도록, 시험과 유혹 또 삶의 무거운 그 무게 가운데에서도 믿음과 거룩함을 잃지 않고 종말의 때를 경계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단기봉사 사역팀 위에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시겠습니다. 어제 목요일 키르기스탄으로 출발한 팀이 있습니다. 그 땅의 사람들을 사랑과 복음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고, 또 오늘 출발하는 튀르키예 단기봉사팀 위에서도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현지에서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복음의 향기로 전해질 수 있도록 모든 여정 가운데 사고 없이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그곳에 머무는 날마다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그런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함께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